안녕하세요. 오늘 영하 일 도고 날씨는 생각보다 춥지 않습니다. 바람도 없고 참 좋아요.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네.
아, 그렇게 타시면 위험하죠.
아, 그래요?
지금 네네 되게 위험한 게 많은데 제가 좀 가르쳐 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그래 주시면 저야 감사하죠.
잠깐만 한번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그 뭐부터 가르쳐?
아, 수고하세요. 재밌게 보셨나요? 그냥 장난으로 찍은 거고, 오늘은 빙판에서 초보들이 다치지 않게 타는 법을 잠깐 찍어 보려고 합니다. 수업이 빙판일 때는 두려움 때문에 갑자기 속도를 줄이려고 엣지를 많이 세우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데크를 한번 비춰볼게요. 강한 압력을 주면서 세우면 이때 미끄러지면서 넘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압력으로 이 상태에서 엣지 변화 없이 그냥 그대로 미끄러진다는 느낌으로 빙판 위에서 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